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릴리랑 같이 한 땀 한 땀 바느질 해볼까요? 릴리야 인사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릴리 지난번에 우리 만든 핫팬츠 입고 있어요. 완전 시원해 보이죠? 여러분들 중에 그 지구 반대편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아요. 하지만 제가 있는 곳은 너무너무 더워요. <laughs> 그래서 시원한 거, 뭐든지 시원한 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오늘은 우리 여기 있는 이 천으로 선드레스, 소매 없는 그런 층층치마가 있는 선드레스, 서머 드레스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때 릴리야? 우리 시작할까? 자, 필요한 재료들을 설명드릴게요. 조그만 몸판, 앞판과 뒷판 두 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치마가 이렇게 3단 치마예요. 층층 치마. 그래서 저는 지금 세 가지 천을 사용했습니다. 약간 비슷한 색깔 톤의 세 가지 천을 사용했는데 같은 색의 같은 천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전에 제가 생각해 봤던 옵션 중에 하나는 체크천을 사용하되 한 단은 직선 방향으로, 한 단은 바이어스 방향으로, 그 다음 단은 직선 방향으로 그렇게 변화를 둬서 3단을 해도 예쁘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근데 이 색깔은 사실은 우리 아들이 골라준 거예요. <laughs> 걔가 보라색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몇 가지 옵션을 보여줬더니 이게 제일 좋다고 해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떨지 몰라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는 바이어스 테이프예요. 나중에 우리 어깨끈을 바이어스 테이프로 만들어 줄 건데요. 지금 2cm 폭으로 재단을 해놨는데 이따가 요거는 그때 차례가 되면 바이어스 테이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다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설명을 다 드렸으니 바느질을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몸판에 윗선을 시접을 접어서 다림질을 해 놓았습니다. 아, 그 말씀을 안 드렸네요. 바이어스 테이프 빼고는 다른 조각들은 다 4mm 시접 두고 올풀림 방지액 발라 놓았어요. 바이어스 테이프는 시접 없이 2cm 폭으로 재단했고요. 자, 요렇게 다림질 해 놓은 앞뒤판에 요 시접을 top stitch를 해서 일단 고정을 해주죠. 그게 바느질 시작이에요. 자, top stitch해서 고정합시다. 금방 해요, 그쵸? 자, 이렇게 앞뒤판에 윗선을 꿰매서 top stitch해서 꿰매 주었고요. 이제 이렇게 준비된 앞뒤판에 옆선을 연결해 줍시다. 옆선 한 1cm도 안 될 것 같은데 요렇게요. 옆선을 마주대고 홈질로 꿰매고 그런 다음 가름솔로 다림질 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몸판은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났어요. 옆선을 꿰매다 생각난 건데요. <laughs> 제가 바보짓을 했다는, 패턴을 연결해서 그냥 한 통으로 한 조각으로 만들어도 됐을걸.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앞판과 뒷판이 연결된 패턴을 드릴게요. 그럼 옆선 연결하는 과정 생략하고 바로 윗단만 정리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로 해요. 제가 표시는 해드릴게요. 자, 바본가 봐요. <laughs> 몸판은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좀 치워놓고요. 이제 스커트로 넘어가 볼까요? 3단을 연결하기 위해서 우리 지난번에 왜 그 흰색 레이스로 이렇게 3단 치마 만들어 봤잖아요. 같은 요령이에요.
윗단과 연결된 부분에는 시침질을 해서 주름 잡을 준비를 하고요. 여기도 윗단과 연결된 부분에는 시침질을 해서 주름 잡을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맨 아랫단의 경우에는 역시 윗단은 시침질해서 주름 잡을 준비를 하지만 아랫단은 요 맨 아래층은 아랫단에 단정리를 할게요. 시접을 접어 놓고 이렇게 레이스를 붙여주는 걸로 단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시침질하고 맨 아래층에는 단정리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만나요. 잠깐만요. 시침질부터 해볼까요? 자, 이렇게 치마 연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맨 아래층에는 단처리 했고요. 이렇게 레이스 달았어요. 그 다음에 위에는 시침질, 주름 잡기 위한 시침질 두 줄 해줬습니다. 이렇게 시접에 하나, 완성선 바로 아래 하나, 이렇게 해주는 게 주름이 제일 예쁘게 잡히는 것 같아요. 일은 좀 많지만. 그 다음에도 위에 단에도 이렇게 위에 시침질 두 줄, 시침질 두 줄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각각 층마다 4분의 1에 해당하는 점을 찍어서요. 접어서 4분의 1에 해당하는 점을 찍어서 여기도 표시해 놓고 여기도 표시해 놨어요. 자, 아랫단부터 한번 이어줄까요? 자, 가운데는 가운데끼리, 그쵸? 핀을 꽂고 끝은 끝에끼리 핀을 꽂고, 그렇게 해서 핀으로 실을 잡아당겨서 주름을 잡아가면서 핀을 꽂아서 연결을 해주죠. 맨 아랫단 연결하고 그 위에 또 연결하고 그렇게 차례대로 한번 연결을 해줄게요. 자, 핀을 먼저 한번 꽂아 봅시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단과 마지막 단, 맨 아랫단을 팽팽 돌아가네요. 핀을 꽂아서 지금 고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 이제 우리 꿰매고 다림질도 할 거예요. 요 선을, 완성선을 따라서 홈질 아니면 좀 두꺼운 곳은 반박음질 하면서 쭉 꿰매 주시고요. 시접을 윗단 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다림질을 하시고 그 윗단에서 top stitch를 한번 하는 걸로 하죠. 그렇게 해서 두 단 연결하고 맨 위에 단 연결하고 거기까지 한번 치마를 연결하는 것까지 해봐요. 이렇게, 자, 꿰맵시다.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치마 다 연결했어요. 우와, 연결하고 나니까 더 예쁘죠? 아이고 참. 그 노란색 레이스도 참 마음에 들어요. 자, 여기 이제 이렇게 3층 치마 연결했으니 이제 이 치마를 몸판이랑 연결해주는 일만 남았죠. 요령은 같아요. 그쵸? 치마끼리 연결할 때랑 몸판이랑 연결할 때랑 같습니다. 4분의 1 점을 몸판의 가장 가운데 점은 몸판의 중심에 맞추고요. 그리고 그 옆점은 옆선, 몸판의 옆선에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끝을 맞추시고 그렇게 핀을 꽂은 다음 역시 주름을 잡아서 몸판이랑 연결해서 꿰매고 시접은 몸판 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top stitch까지. 뭐 또 사실은 똑같은 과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몸판이랑 일단 연결합시다. 자, 핀부터 또 꽂아 볼까요?
이게 주름 잡고 핀 꽂고 하는 게 시간이 좀 걸려요. 그쵸? 근데 이쁘다는. 자, 이렇게 몸판 다 이었습니다. 아, 예쁘죠? <laughs> 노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이렇게 예쁘게 어울릴 줄 몰랐어요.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우리 어깨끈을 아까 바이어스 테이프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그 바이어스 테이프 잘라놓은 걸로 어깨끈 이을 준비를 해봅시다. 다른 판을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지금 보면 2cm 폭으로 재단했고요. 길이는 한 약 22cm 정도가 필요해요. 어깨끈 만들어서 위에서 묶을 수 있게. 그래서 지금 저는 두 줄, 양쪽 어깨 두 줄을 준비했고요. 이쪽은 이미 좀 다려놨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바이어스 테이프는 3.5cm 폭으로 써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그 바이어스 테이프를 만드는 바이어스 메이커 이런 것도 있는데 2cm는 좀 그런 거 구하기도 어렵고 굳이 이거 하자고 사기도 뭐하고 그래서 그냥 손으로 다립니다. 아, 손으로 다립니다. 다리미로 그냥 이렇게 접어가면서 다릴 거예요. 별로 많지 않아서요. 금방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가운데서 만나게 한 손으로, 저는 이제 오른손잡이니까요. 오른손으로는 다리미질을 하면서 왼손으로는 이렇게 양쪽을 잡아서 가운데서 만나게 잡아가면서 이렇게 다림질을 하시면 왼손에 엄지와 검지로 바이어스 테이프를 가운데로 모으고 오른손으로는 다림질해요. 금방 하죠? 이렇게 쭉 다림질 한 다음에 한번 암홀에 달아서 어깨선을 만들어 줘 봅시다. 잠깐만요. 다림질 마저 할게요. 자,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가 준비가 다 됐으니까 달아줄까요? 우리 여기 요만큼이 암홀이에요. 여기가 겨드랑이고요. 여기를 달아줄 건데 바이어스 테이프 아까 다려놨던 걸 살짝 펴서 가운데가 옆선에 오면 되겠죠, 그쵸? 바이어스 테이프의 중심이 옆선에 오도록 맞춰서 놓고요. 그 다음에 핀으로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 이 시접선을 따라서 지금 꿰멜선을 따라서 바이어스 테이프를 핀으로 고정을 해줄 건데, 바이어스를 약간 당기는 느낌으로 늘 바이어스가 약간 늘어나잖아요. 늘어나게 당기는 느낌으로 곡선을 따라서 핀을 꽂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요렇게 해야 나중에 펼쳤을 때 더 예쁜 모양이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겨드랑이 부분 예쁘게 약간 당기는 느낌으로. 자, 이쪽은 고정이 됐고요. 이쪽도 마저 고정을 한 상태에서 요렇게 요 접힌 선을 따라서 꿰매줘 볼게요.
자, 이렇게 암홀에 바이어스 테이프를 꿰매 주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어스 테이프를 좀 당겨가면서 핀을 꽂아서 꿰매면 다 꿰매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이어스를 접어서 안으로 넘겨서요. 반을 접어서 이렇게 시접을 감싸 주시면 돼요. 이렇게 시접을 감싸서 이렇게 감싸서 핀을 한번 꽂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핀을 이렇게 접어서 암홀 시접을 감싸서 꼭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하셔야만 이렇게 곡선에 예쁘게 돌아가게 그렇게 바느질이 된답니다. 직선 방향으로는 이런 일이 안 돼요. 자, 이렇게요. 짜잔. 요렇게 겨드랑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 어떻게 해줄 거냐 하면요. 이제 끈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반을 접어서 이렇게요. 얘도 핀으로 한번 꽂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반을 접어서 계속해서 여기까지 그렇게 반을 접은 상태로, 잠깐만요. 핀을 꽂고 반을 접었다 치고, 아이고, 자, 여길 이렇게 반을 접어서요. 여기 만나는 점을, 만나는 선을 공그르기 할게요. 공그르기 가능하면 가는 실로 실 자체가 뻣뻣하지 않도록 공그르기를 해주는데 <laughs> 아, 왜 이렇게 말을 더듬지? 공그르기를 해주는데 실을 너무 잡아당기지도 마시고요. 편하게 편하게 느껴지도록, 자, 여기 지금 접은 선을 따라서 공그르기 하고, 그 공그르기 한 상태에서 여기로 와서 공그르기 하면서 그냥 지나가서 이쪽 끝까지 공그르기 하는 걸로, 그렇게 이쪽부터 시작해야 되겠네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바이어스 테이프를 반을 접어서 공그르기 하고 안쪽에서 공그르기 하고 일로 넘어가서 끝까지 공그르기. 그러면 어깨끈 완성되는 거예요. 공그르기가 어려우시면, 공그르기가 정말 어려우면 그냥 홈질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자, 어깨끈 <laughs> 귀엽죠? 다 달아서 공그르기 하고 이쪽은 한번 묶어봤어요. 여기 좀 긴 것 같죠? 나중에 릴리한테 입혀보고 적당한 길이로 묶어서 자리를 잡은 다음 잘라내고 올풀림 방지액 바르려고요. 그러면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그 시접을 감싸서 아까 요렇게 안으로 접어 넣었었잖아요. 끝에서부터 공그르기에서 한 번에 쭉 왔더니 요런 모양입니다. <laughs> 예쁘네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그쵸? 뒷마금만 하죠. 뒷마금은 자, 끈은 나중에 정리하기로, 잘라서 정리하기로 하고요. 뒷마금은 자, 뒤 중심선을 잘 겹쳐 놓고요. 핀을 꽂은 다음 두 번째 칸에 한 중간 정도까지만 막아줄게요. 자, 요만큼은 꿰매고요. 홈질로 꿰매고 가름솔로 다림질. 위쪽은 열어놓을 부분이에요. 열어놓을 부분은 시접을 안으로 접어 넣어서 다린 다음 탑스티치 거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짠! <laughs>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유, 귀엽죠? 자, 뒤에 뒷중심선 바느질해서 뒷마감 했고요. 위에는 top stitch 했고 끝에 스냅 단추 하나만 달아서 이렇게 여밀 수 있게 해줬고요. 그 다음 앞에서는 끈 묶어서 이렇게 양쪽에 묶어 가지고 남는 리본 만들고 보이세요? 그 다음에 남는 건 잘라냈습니다. 양쪽 리본을 똑같이 예쁘게 묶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리본을 예쁘게 묶기 위해서는 요 바이어스 천은 가능하면 얇은 천을 사용하시라고 권하고 싶네요. 얇은 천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저희 보세요. 남는 거 이만큼이나 잘라냈어요. 아까워. 그렇지만 또 끈을 너무 애초에 짧게 만들면 묶을 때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 22cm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22cm 정도 길이로 해서 다 만든 다음에 아깝지만 <laughs> 나중에 인형한테 입혀보고 사이즈 보고 묶어서 그 다음에 잘라내시는 걸로 그렇게 하세요. 저는 잘라낸 다음에 끝에다가 올풀림 방지액 발랐기 때문에 바느질이나 올이 그렇게 많이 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믿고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단추도 달았습니다. 에이, 귀엽죠? 단추 2개 달았고요. 그리고 사실은 펜 자국이랑 지워주기 위해서 물 한번 축였고요. 축여서 이렇게 좀 주름도 너무 퍼지지 않도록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도록 쥐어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쭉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스커트 원하시면 물 안 축여셔도 돼요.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릴리야, 이리 와봐. 한번 해보자. 아이고야, 어때요? 완전 귀엽고 시원하겠죠? 응? 어디 놀러 가도 되겠는데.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보아주셔서 고맙고요. 릴리는 이렇게 하고 인사깡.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귀여워.